중간 관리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직원과의 관계 설정 부분, 이 부분이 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총장님한테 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경찰 생활을 하면서 그 지시받는 입장에 익- 익숙해져 있었기 때문에 때로는 그 상사분들이 지시사항을 어떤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하지 못하는 부분이 종종 있었습니다. 근데 비록 한 뭐 한 이십 일 정도 짧은 기간이지만 그 위치에서 해보니까 지금은 그나마 조금 그 상사분들이 그 당시 왜 이런 지시를 했는지 좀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그 제 위치에 맞는 역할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면서 최소한 제가 그 동료나 직원들한테 부담을 주지 말고 저로 인해서 그 불편하게 하지는 말자 이런 마음으로다가 근무를 하기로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막상 가서 이렇게 해보니까 직원들한테 좀 친해지고 이렇게 해서 제가 먼저 다가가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그 직원들은 오히려 그게 부담이 되면 부담이 되고 또 저를 이렇게 밀어내려고 하는 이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총장님께서 처음에 그 중간 관리자 역할을 하실 때 어떤 그런 일의 경험이나 그런 어떤 노하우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리더는 구성원하고 왜 친해야 되는데? 리더가 구성원하고 왜 친해야 되냐? 상대를 위해서 지금 내가 친해지려고 한 거예요? 나를 위해서 친해지려고 한 거예요?
사실적으로다가 보면 저 어떤 제 역할이 어떤 책임론의 문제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고 또는 그 조직 간에 어떤 구성원 간에 <clears throat> 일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서 서로 불편하게 하지 않으려면은 그런 어떤 소통.
아, 그러니까 누구를 위해서 그 친해지려고 한 거냐니까.
복합적인
뭐 복합적인 거 없어. 이게 이제 대답하기가 궁해져가지 갈수록 이제 슬슬 어디로 조여오는지 알겠지? 응? 상대가 멀어지는 이유는 네가 나를 써먹으려고 하니까 멀어지는 거예요. 네가 나를 위하는데 멀어진다? <laughs> 그런 법칙은 없어요. 내가 너를 위해서 살고 너한테 도움이 되려고 지금 그 하는데 네가 나한테 멀어질 수 있다? 근데 친해지려고 하는 꼬락서니가 아 저거 저러다가 또 우리를 또 덤태기를 세우려고 그러는 거지. 나만 똑똑한가? 우리는 저마다 다 똑똑해요.
그러니까 세 살짜리, 네 살짜리도 다 똑똑해 알아가지고 이제 말을 안 들어 처먹어. 어? 부모 말을 안 듣는 이유가 네 말 듣다 망하게 생겼거든. 그래서 안 듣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왜 그런지 우리가 원리를 알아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내 얘기를 물었으니까 그것도 간단하게 얘기를 해주면, 제가 이제 구십삼 년도지? 구십삼 년도에 제가 성동서에 조사계장을 갔어요. 그때 제가 이제 생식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밥을 한 끼도 안 먹었어요. 그러니까 직원들이 아우성이 났어요. 계장님, 그 밥이라도 같이 먹어줘야지. 그 내가 당신들하고 내가 왜 밥을 먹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그래야 친해지고 난 당신들하고 친해질 생각 없어. 나는 내 일하고 당신, 당신 일하지. 뭐, 뭐, 뭐 때문에 친해져야 되는데? 친해지면 내 할 일을 못 하잖아. 그하고 친해진다고 뭐 당신이 일을 더 잘해? 내가 일을 더 잘해? 그 근거 대봐. 한 사람도 이 근거를 못 대더라고. 그래서 제가 총 열 끼도 안 먹었어요. 그래서 아무 문제 없더라고. 그게 증거예요, 일단. 어? 안 친해져도 아무 문제 없다라는 거는 왜 지금까지 내가 살아있으니까 아무 문제 없었던 거잖아. 그죠? 그러면 그때 당시 근무했던 사람들이 나를 배척하고 미워했더냐? 그 성동서에 옛날 근무했던 분들한테 한번 물어봐요. 박재진이가 어떤 사람이냐고. 근데 가까이 붙어서 그 사람들을 활용하려고 한 사람보다는 내가 욕을 안 먹을게요. 응? 밥은 안 먹었어도. 그래서 밥을 안 먹어줘서 뭐 썩 친해지지는 않았겠지만, 응? 또 욕도 안 먹어요. 밥은 밥대로 처먹어놓고 엉뚱한 짓 하면 그거 욕 태바가지로 먹는 거야, 그거. 어? 그렇잖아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 이 원리를 알아야 돼요, 원리를. 이 우리는, 우리 사회는 어떻게 구성이 되고 있냐면 쫙한 질서에 의해서 운행되고 있는 거예요. 질서에 의해서. 그래서 이 단계를 너무 크게 나, 막 잘게 나누면 어려우니까 상중하로 나눠보자고요. 상중하로 있으면 이 아랫사람은 윗사람을 위해서 살 수 있는 법은 없어요. 왜? 물이 아래에서 위로 흘러요? 위에서 아래로 흘러요?
위에서 아래로.
그죠? 그리고 가벼운 게 위로 떠요? 무거운 게 위로 떠요?
가벼운
그죠? 이게 대자연의 법칙이라는 거예요. 높이 올라갔다는 거는 가벼운 거예요? 무거운 거예요? 예? 이 가벼워야 되잖아. 원리상. 그죠? 그러니까 원리상 가벼워야 되는 거예요. 가볍다는 것은 맑고 질량이 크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무겁다는 것은 탁하고 질량이 약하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어디에서 어디로 흘러야 돼요? 위에서 아래로 흘러야 되는 법칙에 따라서 위에서 아래를 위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우리는 뭐를 요구하고 있어요? 아래에서 위에서 살아주기를 원하고 있죠? 그러니까 벌써 천리마치 달아난 거야. 너하고 나하고는 절대 가까워질 수가 없어. 너의 존재 자체가 나한테는 불행이야. 뭘 가까워져, 가까워지기는. 어떻게 가까워져? 그것만 딱 놓으면 가까워지는데 그걸 들고 있으니까 안 가까워지는 거예요. 대자연 질서에 어긋나잖아. 그잖아요? 너는 네 할 도리만 다 하고 나를 잘 가르쳐주고 잘 이끌어주고 나를 위해서 살아주기만 하면 따를 텐데 나를 써먹으려고 하니까 안 따르지요. 그죠? 왜? 이 사회 질서에 어긋나는 짓을 네가 하지 않냐. 이건 다 또 귀신같이 알아요. 그지? 모를 것 같지? 다 알아요. 이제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우리는 나 먹고 살라고 이 지금 경찰에 와 있느냐? 이 사회 봉사자로 와 있느냐? 공부자로 와 있느냐? 사회의 봉사자가 되기 위해서 공부하러 경찰에 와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나의 정체성이. 왜? 공직자는 국민의 봉사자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모든 공직자는 어? 모든 국민에 대해서 봉사할 책임을 진다라는 거예요. 내가 봉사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춰야 되잖아요. 대학교 때까지 배운 우리가 그 저 알량한 그 대학교 때까지 배워서 채용시험에 합격해가지고 들어온 이걸 가지고 국민한테 봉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경찰대학 폐지론이 왜 나오는지 알아요? 차별성이 없어서. 니네가 들어와 보니까 뭔가 기대하고 삼십 년을 참아줬는데 똑같은 놈이네? 근데 옛날에 우리가 차지하던 자리만 저 새끼들이 다 차지하고 있네? 그러니까 없애자는 거예요. 뭐가 문제예요? 없어져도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많은 경찰관들이 생각하면 문제가 돼요, 안 돼요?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문제가 안 돼. 그 원인을 누가 줬냐고. 경찰대학생들이 준 거 아니야? 왜? 너희들이 경찰대학이라고 나왔으면, 우리한테 쓸모 있는 사람이 됐으면, 삼십 년을 그렇게 살아줬으면, 전체 윗자리를 다 차지하고, 있, 차지하고 있어도 비난을 할까요? 더 있어야 된다고 할까요? 응? 여러분들이 믿고 따르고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사람이라고 하면 그 사람들 없어져야 된다고 해야 돼? 더 많이 있어야 된다고 그래? 그, 그 물음에 답을 못했다는 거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경찰은 존재할 수 있을 것이냐? 국민들이 이 물음을 할 때 우리가 어떻게 응답할 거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봉사자라고 할 지금 계제가 아니라니까, 계제가. 왜? 그러면 봉사행을 해야 된다는 거야. 봉사자라는 것은 봉사행을 하는 사람이야. 그죠? 근데 봉사행을 하는 갖춤을 안 갖췄는데. 그러니까 봉사자가 되기 위해서 저희들은 좀 갖추는 공부식입니다. 그래서 조금 좀 모자란 점이 있더라도, 어? 좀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저희들이 그래 그나마 좀 노력을 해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겸손하게 다가가야지 국민들한테. 근데 뭐 대단한 일을 한다고 공부하는 사람은 일하는 사람이에요? 준비하는 사람이에요? 준비하는 사람이죠? 공부하고 준비하는 사람한테, 어? 돈을 많이 대주면 공부 똑바로 해요? 등 따숩고 배부르면 옛날부터 공부한다고 그래요? 안 한다고 그래요?
응? 안 하잖아요. 그래서 돈도 좀 마치게 주는데 뭐가 문제야? 그 돈 가지고 아껴 써가면서 우리가 내 할 일을 잘 하고 있으면 되죠. 그렇게 해서 내 할 일을 잘 하고 있으면 이제 어느 때 어느 질량에 가면 다시 또 직위를 바꿔서 내 위치와 역할을 바꿔서 또 경비도 더 주고 임, 그 일의 역할 범위도 좀 크게 해주고. 왜? 역할 범위를 크게 해준다는 것은 환경을 더 많이 준다는 거예요. 사람을 더 많이 준다는 거예요. 그만큼 내가 사람을 연구하고 어떤 환경을 연구하고 할 수 있는 기회가 커지는 거죠. 그죠? 이런 측면에서 보면 우리 승진 시스템도 이제 변화를 해야 될 때가 온 거예요. 시험 승진이 타당하냐 안 하냐라는 부분에 이제 잣대를, 새로운 잣대를 갖다가 우리가 합의를, 합의가 된다면 그 합의된 잣대로 놓고 봤을 때 이 시험 제도가 필요하냐 안 하냐를 놓고 우리가 한번 이제 의논을 할 때가 된 거란 말이에요. 이게 지금 뭐 고스톱 하듯이 우리가 나도 시험 봤으니까 뭐 할 말은 없어요. 나도 시험 봐서 승진한 사람이니까. 그렇지만 지 골방에 처박혀가지고 요게 그걸 곰파서 내가 일정한 자리에 갔어요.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 지식도 갖춰야 되고 많은 사람과 만나서 대화도 나눠야 되고, 그죠? 그리고 여행도 다니고 뭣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 주변 환경도 둘러보면서 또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는 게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가정생활로부터 그, 그 오는 그런 다양한 그 경험과 공부를 해야 되고, 친구들도 만나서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은 뭐만 한 거예요? 갖춰야 될 지식 중에서도 시험 볼 것만 갖췄어. 나머지 하나도 안 해. 여기 시험 봐본 사람 알죠? 시험이 끝나는 순간까지는 하여튼 아무것도 못해. 삼 년이다. 일 년 정도는 조금 여유 있게 뭐 하지. 그 이 년차 들어가면서부터 공부 안 한 사람, 공부 안 하고 시험 봐서 경정까지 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또 거기에 매달려.
그러면 이 사람이 과장이 됐어요. 과장 역할을 잘할 수 있을까? 네가 일을 알아, 사람을 알아, 어? 주변 환경을 알아. 모르는 게 또 벼슬은 높아가지고 또 할 일은 또 많아요. 그러니까 계속 뭘 하라고 시켜. 그게 쓸모 있는 사람이야, 쓸모 없는 사람이야. 아랫사람 입장에서 볼 때. 쓸모 없는 사람이죠? 없으면 좋은 사람이죠? 그죠? 그런데 뭐 밥 먹고 저 놀아준다고 가까워져? 여러분들 그렇게 할, 할 생각 있는 사람, 응? 일은 막 뒤따라 주고 저 아무짝 쓸모없는 놈이 계속 밥 먹자 그러고 얘기하자 그러고, 어? 그 친해지자 그러면 그 친해질 사람 손 들어봐. <laughs> 그 질문 한 사람도 안 들잖아. 어? 근데 어찌 내 아랫사람은 그러기를 바라느냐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여러분들은 이건 이 정도는 알고 가야 될 때가 된 거예요. 윗사람은 아랫사람을 위해서 살아야 될 의무가 있는 자고, 아랫사람은 윗사람을 위해서 살아야 될 의무가 없어요. 그러면 내가 왜 여러분들을 보고 내 입 보지 말라고 하냐면, 여러분들은 나를 위해서 살아줄 필요도 없고 살아줄 수도 없어. 그러니까 내가 일선서에 안 가는 거예요. 일선서는 최고 정점이 서장이니까 서장은 과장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사람이고, 과장은 계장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사람이고, 계장은 내 밑에 직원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직원은 계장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계장은 과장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고요. 과장은 서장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요걸 게재해놔. 게재해서 이 지시를 딱 한다. 이거 왜 해야 되는데요? 그렇게 해서 아까 내가 물었던 그 네다섯 가지의 그 질문을 아랫사람이 해서 윗사람이 거기에 대답을 못한다. 그러면 내가 판단할 수가 없잖아. 여러분들한테 서장이 아유, 저 교통단속 좀, 좀 강화해봐요. 그럼 서장님 그거 왜 해야 되는데요? 그걸 단속해서 서장님께서 얻으려고 하는 최종적 결과물은 뭔데요?
그리고 언제까지 해야 되는데요? 이거를 물어서 내가 이해되게끔 그것을 설명을 안 한다. 아우, 제가 이해가 안 돼서 그 일은 못 하겠습니다. 이해되게 좀 설명해 주세요. 요렇게 하면 요건 항명이 아니야. 응? 근데 무대뽀로, 아, 그걸 왜 해요? 그거 못 하겠습니다. 이건 항명이야. 항명과 항명이 아닌 거는 한 끗 차이예요. 그죠? 내가 물어야 될 거를 조목조목 묻고서 내가 상대가 한 얘기가 놓고, 응? 이해가 안 되거나 내가 또, 어, 상대한테 아, 그거는 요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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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서 요 부분은 제가 요렇게 지금 할 수가 있는데 요 부분은 아직 그 이 수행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 목적을 다 이렇게 달성하기 위해서는 지금 요거 조금 더 연구를 해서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의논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는데도 예를 들어서 잔말 말고 하라면 해. 이렇게 한다면 그거는 안 해도 돼. 잔말 말고 네가 하라고 해. 하고 싶은 사람이 해야지. 그래서 이것이 이제 맞아 들어가요. 이게 맞아 들어가면 재미있는 부서가 될까요? 짜증나고 열받는 부서가 될까요? 어때요?
재밌는 재밌는 부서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재밌어지겠죠? 안 재밌어질 것 같은 사람. 어? 재밌어지겠죠? 요렇게 재밌게 일을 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리더는 지시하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리더가 일을 줄 수는 있어요. 그죠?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요. 일을 줄 수 있는 사람은 다양하다니까? 그 일을 누가 주었든 누구도 국민들이 줄 때도 마찬가지예요. 국민들이 나한테 뭔가를 이의를 제기할 때도 물어야 돼요. 국민들한테 물어야 돼요. 그걸 정확하게 물어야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을 해줄 수가 있죠. 그죠? 그 사람이 원하는 바를 알아야 그 사람이 원하는 상태대로 내가 뭔가를 이루어줄 수가 있죠. 상대가 나한테 뭘 요청한다는 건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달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이루어달라는 것을 정확하게 얘기하지 못하는 사람은 내가 이루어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끄집어내도록 우리가 대화를 충분히 하고 그렇게 해서 연구를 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너무 바쁘다 보니까 막 우리가 일을 만들어. 국민들 생각을 막 미리 다 읽어. 다 아는 것처럼.
그래놓고 우리끼리 막 북적거리면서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또 잘했다고 막, 어? 또 언론에 막 대대적으로 홍보했어요. 근데 국민들이 그거에 동의를 안 하면 필요 있는 일 한 거예요? 쓸데없는 일 한 거예요? 응? 그러면 국민들은 뭐라고 할 거예요? 니네 자식들아, 쓸데없는 일 하지 말고 나를 위한 일 했마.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국민들이 우리한테 멀어지고 있는데 뭐가 문제야? 그러잖아요. 멀어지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네가 나한테 쓸모없기 때문에 멀어지는 거예요. 쓸모 있는데 멀어지는 법은 없어요. 그리고 네가 나를 위해서 살아주는데 내가 너한테 멀어질 수가 있다? 없어요. 네가 나를 이용해 먹으려고 그러니까 너 먹고 살기 위해서 나를 이용해 먹으려니까 내가 멀어지는 거예요. 이용 안 당하려고. 그래서 요거는 오늘 좀 분명히 이해들을 하고 가셔야 되는데 이해가 좀 되나요? 너무 세게 얘기했나 내가? 응? 여기 계신 분들은 조금 재미가 없지. 그래도 이거는 좀 아프지만 우리가 들어두고 좀 실천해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아셨죠?
네.